도태님 조기 좋아하나?
별로.
그럼 소고기는?
별로.
그럼 뭐 좋아하는데?
호래기. 호래기 잡으러 도착했고요. 어, 어서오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낚시하는 백패커 참좋타입니다. 아, 머리, 예, 이게 뭐 징역 갔다 온 건 아니고요. 너무 더워가지고 예, 벌초 벌초 좀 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낚시죠. 호래기를 잡으러 포항으로 왔고요. 호래기가 위에 분들은 좀 생소하시죠? 그 만화영화 둘리에 나오는 꼴뚜기 외계인, 예, 요 녀석들 잡으러 왔습니다. 요 녀석들이 잔잔한 손맛도 일품이지만, 야, 또 이게 입맛이 여러분 기가 막히거든요. 포항에서 재밌고 맛있는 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Let's get it! 안쪽으로 들어가서 호래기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그럼 여기서 좀 같이 해도 되겠습니까? 네. 감사합니다. 아, 이 쓰레기 바닥도. 욕망에 집어든 볼락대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호래기 채비는 뭐 많죠. 민장대 채비도 있고, 그 다음에 생미끼 채비도 있고, 찌낚시 채비도 있고. 근데 저는 오늘 루어 채비로 이렇게 기성 여기다가 봉돌 하나 물려 가지고 간단하죠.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아, 포항 선셋. 자, 집어등 좀 켜고요. 첫 캐스팅에 바로 용왕님한테 신고식 했고요. 다시 채비해서 두 번째 캐스팅. 캐스팅 왔죠? 자, 올라오죠? 야, 호래기. <laughs> 자, 이쁩니다. 자, 이거는 살라가 가지고 여러분 해먹어야 되니까. 자, 이거 들어가 있어라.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여러분? 예, 한산도편 쪽 상단에 한산도에서 제가 호래기 잡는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. 자, 또 캐스팅. 음, 왔죠? 아, 빠진다.
내 일할 줄 알았다.
아, 아.
용왕님께 두 개, 두 개째 또 채비 다시 했고요. 캐스팅, 캐스팅. 야, 여러분 여기 완전 뒷걸림 지옥 지옥이다. 와, 터졌다. 야, 지금 앞에 배가 들어와 가지고, 예, 낚시를 지금 못하게 됐거든요. 큰일 났네. <laughs> 자, 저쪽으로 이동, 포인트 이동합시다. 뛰어! 아, 포인트 여기 이동했고요. 캐스팅. 어이, 어, 채비 너무 많이 해먹는데. 다시 채비했고요. 캐스팅. 맞죠? 그렇지. 히트. <laughs> 히트. 자, 요건 호래기다. 딱 손맛이 요거는 호래기지. 그렇지. 자, 호래기. 야, 이쁘다. <laughs> 포항 호래기. 자, 진실의 방으로 왔죠. 와, 또 한 마리 더. 이연타. 그렇지. 히트, 히트. 그렇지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호래기. 이맘때 되면 원래 동해권에는 사월 달부터 유월 초까지 경북 울진, 뭐, 그 밑에 뭐, 양포 해서 봄 호래기가 많이 들어오죠. 예, 근데 개체수가 예전만큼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따문따문 나오는 정도, 그 정도 되네요. 캐스팅. 와, 왔죠? 자, 호래기. 포항 호래기. 이야, 또, 또 우리 지인분 저 옵니다, 옵니다. 와, 살아있네. Nice, nice. 야, 잘한다. 축하드립니다. 캐스팅. 이야, 내 니를 모아야 되겠나? <laughs> 뚝배기. 캐스팅. 무시 꾹꾹 한다. 꾹꾹 한다. 왜까? 호렉스. 자, 진실의 방으로 자비란 없다. 자, 또 한 마리, 한 마리 온 것 같습니다. 예. 꾹꾹 하네, 호래기.
오, 와, 빠졌다.
어이가 없네.
이제 바람이 터져가지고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조과는 여섯 마리. 요거 집에 가서 맛있는 호래기 통찜 해 먹어 봅시다. 자, 집에 도착했고요. 짜잔, 지금 기폭이 나와가지고, 이야, 보자, 다 살았네. 에? 아야, 아야, 아야. 예, 다 살았습니다. 여섯 마리 다. 어? 음, 맛있겠다. 예, 호래기 뭐 손질 뭐 할 것도 없고요. 예, 이렇게 담아가 그래도 봄호래기 한 마리는 회로 먹고, 손질은 그냥 흐르는 물에 여러분 이렇게 바로 헹구시면 돼요. 저는 한 번만 헹궈가지고, 자, 이래가지고 살아있는 걸 그대로 넣습니다. 어, 드시는 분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저는 이렇게 먹거든요. 요 상태에서 뭐 삶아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, 그 다음에 뭐 찜기 올려가지고 뭐 스팀으로 찌는 분도 계시고, 근데 저는 물도 안 넣고 아무도 안 넣고 요 상태 호래기만 딱 넣고요. 네, 바로 중간불로 해서 뚜껑 닫고 오 분간 찝니다. 예, 중간중간에 이렇게 shake shake 음, 중간에 싹 열어가지고 물 조금만, 물 조금만 싹 싹 안 눌러붙게만 넣으시면 돼요. 두 종류의 뭐다? 요 깻잎, 이것도 기가 막히거든. 자, 요렇게 크게 하는 회입니다. 예. 어, 아직 살아있고요. 어, 지느러미 움직이죠. 와, 배고프다. 자, 여러분 한잔 합시다. 찡! 아, 봄호래기는 저기 겨울 시즌보다는 애들 좀 씨알이 작거든. 이래가 이거 바로 막 회로. 어허, 먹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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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음, 음. 어, 로라 왔습니다. 로라. 먹는 소리만 나온다. 로라 인사해라. 안녕하세요 해라. <laughs> 아빠 먹고 또 맛있는 거 먹자. 아빠랑 같이. 찡. 아, 이번에는 깻잎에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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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가 막 초장에 팍 담가가. 자, 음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과 정말 재밌는 봄 호래기 낚시를 포항에서 즐겨봤고요. 여러분도 출조하셔가지고 맛있는 호래기 잡아서 가족분들과 맛있는 호래기 맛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전 이만 I'll be back. 아, 쏘카 렌트까지 했는데 호래기 여섯 마리 <clears throat> 인건비도 안 나오겠네.